세계 여행 박람회에 다녀왔다. 지난 2월 7일에서 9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는 여행 박람회가 열렸다. 넓은 공간에 상담 부스가 빼곡히 들어차 있었다. 특가 상품 등 다양하고 저렴한 여행 상품도 있어 계획을 세운 분은 둘러보면 좋을 듯하다. 특히 현장에서 결제를 하는 분들에게는 10% 할인도 있다니 여행을 계획한 분이라면 매우 유리한 조건일 것 같다. 아시아, 유럽, 그리고 많은 일본관에서 자국의 홍보를 하고 있었다. 얼마 전 다녀온 오키나와관도 있어 반가웠다. 무대 앞 공연장에서는 잠시 후에 자국의 홍보 무대가 펼쳐진다고 한다. 먼저 일본팀의 홍보 무대가 펼쳐졌다. 무슨 내용인지 몰라도 칼싸움하는 사무라이의 이야기로 일본을 홍보하고 있었다. 우리 삼총사는 시원한 아이스티와 함께 여행 떠나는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치고 즐거운 하루를 보냈다.